특히나 양 팀의 이 올 시즌 첫 맞대결 6라운드에서 두 팀이 경기를 치렀었는데 그 경기에서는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웨스트햄이 2대 0으로 승.
모르겠고 그냥 맨유 팬방이에요 오늘은. 제가 맨날 평소에는 중립 경기 하지만 오늘은 기어 풀었습니다.
야, 오른쪽 잘 나갔어요.
포스멘사 낮게
가운데!
와, 뭐, 야, 이 멍충아, 진짜, 이,
빠졌어요.
깃발도 들렸군요.
잘 접었어요.
야, 야, 윌리엄스!
윌리엄스 자, 골!
아우, 나 진짜.
육탄방울을 보여주고 있는 웨스트햄입니다. 밀어줬습니다. 그리고 라이스의 슈팅!
오!
오!
라이스구나.
분명히 맞자마자 네, 이것은 폴 포그바의 가능성이 있어요.
왜? 포그바 왜? 잠깐만! 아, 미친놈아!
네.
네.
야, 그냥 머리를 갖다 대야지!
손의 자세가 부담스럽고
네.
아, 이거 너무 PK야.
만약 PK가 주어지고 받았습니다.
마샬!
잘 나왔어요.
다시 그린우드의
그린우드! 와!
그린우드예요.
결국 그린우드가
동점입니다.
와!
동점골을 뽑아냅니다.
아, 진짜, 근데 너, 메롱하지 마, 메롱하지 마!
자, 메이슨 그린우드 이번 시즌 모든 대회 포함해서 18번째 골.
얼씨구. 야, 빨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새로운 역사가 됩니다.
하나 더! 보엔, 보엔, 보엔!
있습니다. 보엔 버텨줍니다.
막으라고!
보엔 미끄러졌어요.
여기서 이겨냈어요.
그리고 보엔
윌리엄스! 너 저기 무슨, 저기서 넘어지고 그러니, 거기
오.
그리고 슈팅!
아이스링크장이니!
막스노브에 밀어줍니다.
노블? 보엔이다!
보엔 슈팅!
보엔은 막아! 보엔은 막아! 우와, 대야!
네. 선방을 보여주는 다비드 데헤아.
네, 1대1.
그래서 계속 우위를 점하고 있는 웨스트햄입니다.
데클란 라이스.
데클런 라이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자, 오른발 가는데요.
오! 살짝 떴습니다.
네, 가운데서 그냥 놔주니까 컨트롤해서 왼발 가는 것보다는 오른발 돌려놓고 오른발 때리는 게 본인이 좋거든요.
우와. 미쳤다, 진짜. 진짜 잘 찬다. 이거 미친놈이네.
네.
솔샤르 뭐해요?
38라운드 말씀 잠깐 해드렸습니다만 오늘
아니, 솔샤르 뭐해? 아, 이거 봐.
전에는 경고 카드가 주어졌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경고를 받게 되는군요.
지금 애들이 체력이 안 되니까 감정이 상하잖아요. 제발. 야, 이제 교체 좀 하자.
예,
와, 이갈로!
돌파를 해서
이갈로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터치를 슈팅으로 가져갑니다.
역시 빨리 들어왔어야지! 이갈로!
그린우드 선수 잘 지켜냈네요.
아니, 솔샤르 그럴 거면 응원이라도 해라,
알리송 좋은 발재간을 보여줬습니다.
네.
진짜.